네, 원장님 보시고.
어, 어, 어. 어디 한번 보자. 어, 호치케스로 딱 찍어놨네.
네.
어, 호치케스로 찍어놨어. 하나, 둘, 셋. 어, 두 개를 째갖고 이렇게 올라가는 것 같아.
고정해놨나? 30도?
네.
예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요걸 요대로 치우면 되겠다, 좀 이따. 사진 찍었어요?
예, 가서 보고 있어요.
너무 섭섭하잖아. 이렇게만 찍으면. 잠깐만.
예,
힘 빼고.
네,
무릎 아프죠? 괜찮아요?
예, 좀,
힘 빼고 힘 줘서 안 돼.
예.
힘 빼면은 아니, 깜짝 놀라. 힘 줘서 너무 빵빵해 찼나 그 생각하고 있어.
어,
그러면 당장 주사기 찌르는데.
예, 예,
상처 깨끗하고 좋네. 며칠만 더 붕대로 묶고 나머지 그때는 샤워를 쉽게 하고.
예,
오늘부터 보조기 차세요.
예. 아, 저거 각도기요?
예, 각도기 내가 30도에 맞춰놨거든.
예, 예,
며칠 차고 물리치료 할 때만 풀고서 물리치료 하면 돼요.
네네.
상처 깨끗하고 좋다. 저 밴드는 며칠 하루 이틀 더 놔뒀다가 떼면 돼.
이거요?
특별히 할 거 없어. 어? 아니, 이제 써도 돼. 이제 피날 것도 없는데 뭐. 좀 나면 어때 뭐, 내 다리도 아닌데 뭐. 그죠? 속으로는 그럴 거야. 자기 다리 아니라고. 응? 그 뜻은 아니에요.
예,
오해만 안 들어도 돼, 안 들어도 돼. 오해하지 마세요.
아,
무서워. 응. 의사가 재밌긴 재밌어. 수술하다가도 뭐 이상하면 설명 다 해가며. 응? 이게 그게 구력이 붙어야 그짓 하는 거야.
예, 예, 그럼요. 다 그렇죠.
응.
너무 차고 다녀오셨어요?
<laughs> 예. 아, 이게 이렇게 차는 게 맞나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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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요. 너무 안 올려도 되고, 예. 아, 아, 이렇게 좀, 왜 안 되지?